오늘 제목은 부족함을 채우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돌려드립시다. 예수님께서 우리 나이로 30살이 넘으셔서 처음으로 행하신 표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살면서 여러 가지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젊은이는 지혜가 부족하고 나이 드신 분은 특별히 건강이 좋지 않습니다. 부족합니다. 이것이 보통 사람의 경우입니다. 그러나 나이 들었다고 해서 젊은 사람들보다 더 100% 뛰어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나이 드신 분보다 일도 잘하고 돈도 많이 법니다. 또한 나이 드신 분들이 운동을 하고 젊은 사람보다 건강관리를 잘해서 더 건강한 나이 드신 분 많이 봤어요. 하여튼 젊은 사람은 몸이 아픈데 나이 드신 분이 더 젊은 사람보다 건강한 경우도 보는데, 요즘 지금 봄이잖아요. 그래서 진달래도 피고 또 봄에 결혼식도 많이 하는 거 분명합니다. 우리나라 결혼식도 과거에 비해서 많이 달라지고 있답니다. 결혼 주례를 아버지가 목사님 경우에 다른 목사님 안 부르시고 자기 목사님 아들 목사님 주례한 경우도 있고, 요즘엔 또 들으니까 주례자 없이 그냥 또 한대요. <laughs> 그래서 야, 이거 많이 바뀌었다 이런 걸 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갈릴리 가나 지역에 혼례가 있었다. 쉽게 말하면 결혼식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결혼식에 그 집에 예수님을 낳으신 육신의 어머니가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혼례의 청함을 받았습니다. 함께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고 예수님의 제자도 있는 거 보는 거 보면 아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친척관계가 아니었는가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아들 되는 예수님도 함께 있었죠.
이 결혼식을 우리나라는 하루 딱 하지 않습니까? 보통 토요일 오후에 교회 다니는, 옛날에는 교회 안 다니고 주일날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토요일날 보통 많이 하는데, 유대인 팔레스타인적인 그 사람들이 하면 정확하게 잘 모르지만 일주일 동안 한다고 해요. 일주일 동안. 거기에는 이제 우리나라는 결혼식 하면 이제 잔치 보면 떡도 하고 고기도 하고 막 술도 이렇게 하는데, 거기 나라는 뭘 하냐? 오늘 성경에 포도주가 특히 들어가는 포도주. 그 포도주는 음식과 아마 포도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왔는가 잘 모르지만은 처음에는 포도주가 있었는데 하다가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포도주가 떨어지면 주인 입장에서는 손님이 오는데 못 대접하면 참 수치고 어찌 보면 미안하고 포도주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하여튼 포도주가 어찌됐든 떨어졌어요. 3절에 보니까 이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그렇죠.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포도주가 이제 떨어지고 포도주가 이제 마음이 기쁘고 잔치를 하는 덕담을 나누는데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아, 이 집에 왜 포도주 적지? 이렇게 불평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때 마리아 예수의 어머니가 센스가 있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가라 포도주를 사오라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탄생 전에 천사를 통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라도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살이에도 언젠가 무엇인가 언제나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겉으로 정상적이고 풍족해 보이는 사람도 무엇인가 한 가지는 예 없이 부족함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이 부족하고, 어떤 사람은 사랑이 부족하고, 어떤 사람은 능력이 부족하고, 지혜가 부족하고, 인격이 부족하고, 물질이 부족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솔로몬이 기록한 전도서 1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하지 아니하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부족하다는 거죠. 눈이 보아도 부족하고 귀가 들어도 차지 않아요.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만족함을 채우려고 하지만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81편 10절에 이런 말씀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우리 지금 주보에 제가 그 광고라는 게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이 채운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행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부족한 것을 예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저에게 포도주가 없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뭐라고 또 말씀하시냐 하면 좀 냉정하게 말한 것 같습니다. 뭐라고 말하지요? 4절에 우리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참으로 우리나라 문화로 해석하면 이런 말입니다. 여자여, 내가 이 집에 온 것이 포도주나 만들려고 왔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때가 되면 알아서 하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이 말씀은 오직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어서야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때가 되어서 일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난 다음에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때를 정해놓고 조급해 한다고 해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때는 우리가 원하는 때와 비슷할 수도 있지만 더 일찍 올 수도 있고 더 늦게 올 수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5절, 오늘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2장 5절은 꼭 외우시면 더 좋고 2장 5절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너무 중요한 말이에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신지 그대로 하라고 종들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부족함을 채우는 비결이요 복받는 비결입니다. 하인들은 종에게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이라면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내 경험에 안 맞아도 아멘 하고 실천해 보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쁜 것이 뭐 있습니까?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예수님 말씀에 원수 같은 사람을 용서하니까, 용서할 수 없어도 용서하니까 젊어졌다 했죠. 좋은 일이 일어났다 했잖아요.
우리가 부족함을 채우지 못하는 것은 잘 기억해야 돼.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 내 선입견, 내 고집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이란 아멘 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제가 놀란 것은요, 우리 김미진 간사 이야기를 또 드리는데, 김미진 간사님이 50억 빚져갖고 4년 6개월 만에 갚았죠. 그 김미진 간사 그 유튜브 강의를 100번 다 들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몇 년 지나면 빚이 다 갚아요. 하여튼 순종을 해보니까 왜 김미진 간사는 성경을 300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야 물질의 복이 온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 들으니까 그래갖고 김미진 간사 보고를 합니다. 그게 노트가 뭐 여러 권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김미진 간사 말대로 해보면 기적인데 안 해보는 거라. 그러니까 한 번 하고 잊어버려요. 내 생각이 안 나. 그러니까 100번 이상 들은 사람들 다 빚도 갚고 나중에 뭐냐, 물질도 회복되어버려요. 몇 년 사이에 자살하던 사람도 회복돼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을 해봐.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4장에 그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기도를 하라고 하면 안 될 일도 기도하면 되는 일이 많습니다. 병원에서 못 낫는 병도 기도하면 병이 나아요. 그런데 기도를 하면 이건 안 될 거야, 이거 들어주실까, 이거 안 될 거야 하면서 미리 내 생각을 앞서 일단 기도를 해봐야 돼요. 그래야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까? 기도해서 손해보는 거 있습니까? 없지요. 또 예수님이 사랑을 하면 사랑해서 나쁠 것이 뭐 있습니까? 전도하고 복음 전하라고 하면 전도해보면 전도하라면 하기 싫어도 해보는 거야. 그러면요 우울증도 사라져버려. 진짜 전도하고 내가 다 나도 경험했고 다른 사람들도 전도 우울증 걸린 사람 전도하면 돼. 전도하면 사라집니다. 그런데 내가 힘드니까 아 참 내가 힘든데 뭔 전도하냐. 그래서 그럴수록 더 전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쁨을 줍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에 순종을 해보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6절 한번 봅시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6이 놓였는지라. 결혼잔치집에 손님들이 식사 전후에 손을 씻도록 갖다 놓은 돌 항아리가 몇 개 있었나? 6개 있었습니다. 돌 항아리에 물이 비어 있었습니다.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니까 80리터나 되는 물을 6개나 되니 80리터짜리 6개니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 두세 통 항아리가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2장 7절 엉뚱한 말에 우리 상식으로 이해되지 않는 말입니다. 자, 2장 7절 볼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아니, 포도주를 지금 부족한데 포도주를 주는 것이 아니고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인간의 지식으로 이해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지만 하인들은 종이기에 예수님이니까 순종을 해보는 겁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순종을 합니다. 상식에 맞지 않아도 순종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의 말대로 하인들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물을 채우는데 어디까지 채우냐? 아귀, 즉 입구까지 채웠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채운 걸 다 보시고 물을 떠다가 8절에 보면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결혼식 하면 그 잔치를 주관하는 연회장이 있답니다. 그래, 그 연회 잔치를 연회장이에요. 연회장 그분한테 갖다 드리라고 해요. 물을 갖다 드리는 거예요. 포도주를 갖다 주라 했는데 물을 갖다 주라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께서. 이해가 안 돼요. 일단 갖다 주니까 연회장이 딱 받으니까 뭐가 변했나? 포도주가 되어버려요. 야. 그래서 이제 갖다, 만약에 하인들이 갖다 주는데 물을 줬다고 연회장이 이제 뭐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갖다 줄 수도 있잖아요. 그잖아요. 왜? 이제 물이니까 아직 포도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갖다 주니까 물이 되었어요. 책망될 수 있지만 그것도 불구하고 예수님 말씀을 일단 순종을 하니까 포도주가 됐어요. 그런데 연회장이 포도주를 이제 어떻습니까? 9절에 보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은 분명히 하인들이 준 항아리에 물을 바꿔보니 포도주로 변해 있었습니다. 연회장은 입에 그 포도주 맛을 보니까 너무너무 맛있는 거야. 이 앞에 그 포도주보다 더 맛있어. 깜짝 놀랐어. 그렇지만 이 포도주가 어디 났는지 연회장 몰라. 누구 말아요? 하인은 알죠. 아, 물을 갖다 줬으니까. 오늘 그 말입니다. 하인들 말더라. 예수님의 말씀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지만 순종하였더니 포도주가 떨어져서 창피할 뻔한 이 잔치에 뭐가 왔어요? 기쁨이 왔어요. 아, 맛있는 포도주. 이제 포도주로 인하여 이 잔치가 참 포도주가 떨어질 때는 이게 불평이 나올 수 있는데 포도주가 맛있는 포도주가 있을 때 막 기쁜 거야. 아, 맛있. 우리가 뭐 먹으면 맛있으면 막 마음이 기쁘잖아요. 기쁜 거예요. 그것도 돌 항아리 6통 되는 포도주가 있으니 이제 많이 있잖아요. 풍족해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 보니 영원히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됩니다. 2장 10절 볼까요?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이 가나의 결혼식 집에 포도주가 맛있다고 연회장이 칭찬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이라면 순종을 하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할까요? 로마서 14장 18절 따라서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말씀에 순종하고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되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순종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게 된다. 예수님의 명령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되고, 예수님의 명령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니 이웃을 기쁘시게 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 말씀이라면 순종을 하시기 바랍니다. 힘들어도 순종을 해야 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내 마음에 안 맞아도 순종을 해야 합니다. 이 앞주에 말한 김미리 간사님 용서에 대해서 내가 다시 들을 때 그 용서한 사람이 자기의 그렇게 때렸대요. 그 전에 용서하기 전에 때리고 힘들게 한 사람이 지금은 자기의 열렬한 지지자고 그렇게 잘 지낸다고. 순종을 하면 기적이 일어나요. 근데 사람들이 김민정 간사님 그 말이에요. 그걸 다시 뭐라 하냐. 순종보다 복종하라는 거예요. 일단. 자기도 복종이니까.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는 복종 가운데 아는 게 많아요. 우리가 사실. 복종해야 기적이 일어난답니다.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주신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말씀에 아들까지 십자가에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죽게 했는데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 모든 걸 주시지 않겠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인가 부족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 저와 여러분은 부족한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7장 10절, 오늘 오후에 배울 내용인데 이 내용 7장 10절 이런 말입니다. 큰 소리를 쳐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우리가 몸이 아프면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이름 그리스도 이름으로 강건할지어다. 이렇게 반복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앉은뱅이를 사도 베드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였습니다. 그렇게 명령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앉은뱅이 일어나 걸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8년 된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운 애니아를 베드로는 이렇게 명령합니다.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할 때 8년 된 애니아의 중풍이 치료되어 걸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빌립보 지역에서 귀신 들린 여종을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할 때 귀신이 즉시 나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사용합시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따라서 한번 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몸은 강건할지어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다리는 강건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위와 장은 강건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덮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폐와 간은 강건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허리는 강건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어깨는 강건할지어다. 예수님 치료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요. 기도하고 그렇게 명령해요. 우리 조영기 목사님도 그 명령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0장 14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요. 15절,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양이신 우리를 아시고 계십니다. 예수는 선한 목자로서 양들을 너무 사랑하시기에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한 목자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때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우리 예수님께서 채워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11절 볼까요? 11절. 자, 11절 한번 봅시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목적은 가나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또한 제자들이 예수를 믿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13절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요한계시록 5장 12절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즉 예수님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 요한복음 20장 31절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예수께서 누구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누구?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이요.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뭘 얻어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요한복음 2장 11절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을 통하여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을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부족할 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행해 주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병도 치료되고 더 강건하고 부족한 부분도 채워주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구하라 주신다고 예수님 약속했기 때문에 기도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예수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겠다고 약속하신 요한복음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